처음엔 그녀가 내 책 위에 손을 얹은 게 실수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압니다. 그 순간이 내 인생의 방향을 바꾼 유일한 의도였다는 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누르시면 무병장수하실 거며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김재홍은 늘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았습니다. 동네 작은 도서관 2층 창가, 오래된 나무 책상이 놓인 곳이었습니다. 그가 읽던 책은 프랑스 소설이었고 문장이 느렸고 페이지는 더디게 넘어갔습니다. 그날도 책을 펼쳐들고 하얀 페이지를 한 장 넘기려던 순간 누군가의 손등이 그의 손등을 스쳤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책 저도 찾고 있었는데. 그녀의 목소리는 바람이 스치듯 가볍고 부드러웠습니다. 김재홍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긴 코트를 입고 머리를 단정히 묶은 중년의 여인 최유정. 그녀는 자신이 찾던 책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사실이 조금은 민망한 듯 웃었습니다. 이 책 벌써 네 번째 읽어요. 아, 그렇습니까? 저는 이제 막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한 문장처럼 나란히 서서 같은 제목의 책을 품에 안고 잠시 조용히 서 있었습니다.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도 그녀는 같은 시간에 도서관에 나타났습니다. 이번엔 책을 찾는 척이 아니었습니다. 김재홍이 책장을 넘기면 그녀는 살짝 고개를 돌렸고 그가 커피를 내려놓으면 그녀도 조용히 찻잔을 올렸습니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서로의 읽는 속도를 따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그녀가 먼저 말했습니다. 책 좋아하세요? 네. 글자라도 읽지 않으면 사람이 죽을 것 같더군요. 그녀는 작게 웃었습니다. 전 글자라도 안 읽으면 그 사람을 잊을 것 같아서 읽어요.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김재홍은 처음으로 누군가의 과거가 아프게 궁금해졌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최유정. 남편의 외도로 혼자 살아온 지 8년째라는 이야기를 도서관 자원봉사자인 배정미가 전해주었습니다. 근데 말이에요. 그 여자 아직 누구한테도 다시 마음 준 적 없어요. 그 말에 재홍의 심장이 조금 더 빠르게 뛰었습니다. 도서관에서의 만남은 어느새 매일이 되었습니다. 책 대신 서로의 손을 넘겨보는 시간. 말보다는 눈빛, 손끝보다는 숨결이 조금씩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날 최유정이 말했다.
혹시 오늘 저녁 같이 식사하실래요? 그날 저녁 식탁에 마주 앉은 두 사람은 책이 아닌 자신의 이야기를 한 페이지씩 꺼내놓기 시작했습니다. 전 누군가가 날 여자로 보지 않는 시간이 가장 견디기 힘들었어요. 저는 누군가에게 다정해질 용기를 오래도록 잃어버리고 살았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서로를 처음으로 사람이 아닌 사랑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날 이후로 두 사람은 일주일에 3번 이상 만났습니다. 도서관, 공원, 서점, 그리고 점점 서로의 집. 김재홍은 자신이 누군가의 집 초인종을 이토록 설레는 마음으로 누르던 시절이 있었는지 기억조차 나지 않았습니다. 최유정의 집은 향이 좋았습니다. 그녀는 늘 따뜻한 차를 준비했고 음악은 조용했으며 불빛은 부드러웠습니다. 그 안에서 김재홍은 말수도 많아지고 웃음도 잦아졌습니다. 하지만 평온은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그녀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 문 앞에는 낯선 남자가 서 있었습니다. 다정한 말투, 강한 눈빛, 그리고 제가 유정이 남편입니다. 그 한마디에 김재홍의 심장은 급속도로 식었습니다. 최유정은 당황한 듯 말했습니다. 그 사람 이미 다른 여자랑 살고 있어요. 법적 정리만 안 된 상태예요. 그냥 집에 찾아온 거예요. 오래전처럼. 김재홍은 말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엔 질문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왜 지금까지도 그의 물건이 거실 구석에 남아 있었을까? 며칠 뒤 김재홍은 도서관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전화도 받지 않았고 책도 열지 않았습니다. 그는 거울을 보며 말했습니다. 역시 나는 누군가의 시작이 될 수 없는 사람이구나. 그 말에 자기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들렸습니다. 그 주말 도서관 자원봉사자인 배정미가 조용히 그를 찾아왔습니다. 김 선생님, 이해해요. 그 사람 과거가 무겁다는 거. 하지만 그 무게를 같이 들 사람이 선생님이라면 유정 씨는 지금 처음으로 안심하고 있을 거예요. 재홍은 묻습니다. 하지만 왜 아직 그 남자 흔적을 지우지 못했죠? 정미는 잠시 침묵하다가 말했습니다. 지우는 건 증오보다 미련보다 더 오래 걸려요. 그게 여자의 기억이에요. 며칠 후 김재홍은 다시 도서관에 갔습니다. 그 자리에 최유정은 없었습니다. 대신 그가 늘 앉던 자리 위엔 한 권의 책이 올려져 있었습니다. 표지에는 작은 메모가 붙어 있었습니다. 이건 당신이 좋아했던 책이에요. 이번엔 제가 먼저 넘겨드립니다. 그리고 기다릴게요. 당신이 다시 내 페이지에 들어올 때까지. 그 메모를 읽는 순간 김재홍은 책장을 넘기지 못했습니다. 대신 손등 위에 떨어진 한 방울의 눈물이 천천히 흘러내렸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 두 사람은 다시 마주 앉았습니다. 말없이 책을 펴고 페이지를 넘기며 다시 처음처럼 서로의 읽는 속도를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그 안엔 설명하지 않아도 되는 감정이 서로를 조용히 껴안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갈등은 다시 찾아왔습니다. 최유정의 동생 박은지. 그녀는 언니의 연애를 반대했습니다. 언니 지금 착각하는 거야. 그 남자 그냥 혼자인 게 익숙해져서 누군가한테 기대고 싶은 거지. 사랑 아니야. 최유정은 침묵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밤 김재홍에게 말했습니다. 우리 조금 멈춰볼래요? 그 말에 김재홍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랑은 붙잡는 게 아니라 기다리는 거라 들었습니다. 그게 당신이라면 나는 기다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조금 흘렀습니다. 김재홍은 도서관을 자주 찾지 않았습니다. 그는 멀찍이서 최유정을 바라보는 날이 많아졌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 책을 읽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매번 책갈피가 같은 쪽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마치 페이지를 넘기지 못하는 마음이 그녀를 붙잡고 있는 듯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김재홍은 예상치 못한 소식을 듣습니다. 최유정의 전 남편이 유정 명의로 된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을 노리고 법적 소송을 준비 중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송에 박은지가 조용히 협조하고 있다는 이야기까지 들려왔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그녀는 언니의 재산이 오로지 혼자만의 것이 되는 걸 막고 싶었던 것입니다. 언니는 남자만 만나면 다 잃어요. 이번에도 그래. 그 사람 언니를 지켜주지 못해. 그 말을 들은 김재홍은 처음으로 분노했습니다. 하지만 그 분노는 말이나 행동으로 폭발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자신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녀를 지키기 시작했습니다. 김재홍은 변호사였던 대학 후배에게 조언을 구합니다.
그리고 최유정이 20년 전 받은 유산이 남편이 손댈 수 없는 기여재산으로 등록되어 있었다는 사실을 확인합니다. 그는 모든 자료를 정리해 조용히 봉투에 담았습니다. 그리고 도서관 그녀의 자리 위에 올려둡니다. 위태로운 사랑을 지키는 건 언제나 말이 아니라 행동이라는 걸 그녀에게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며칠 뒤 최유정이 김재홍을 찾아옵니다. 이거 당신이 한 거죠? 당신 걸 당신에게 돌려준 것뿐입니다. 그녀는 봉투를 가슴에 안고 한참을 말없이 서 있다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는 지금 처음으로 누군가한테 지켜졌다는 기분이 들어요. 그날 밤 두 사람은 처음으로 어디에도 속하지 않는 공간 서로의 가운데에서 만났습니다. 어깨에 기대어 앉아 불을 끄지 않은 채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나는 아직 용서받지 못한 여자예요. 나는 당신이 그렇게 말할 때마다 당신을 더 사랑하게 됩니다. 며칠 후 박은지가 모든 걸 들키고도 차분하게 말했습니다. 언니는 이번에도 감정에 끌려가는 거야. 최유정은 말없이 고개를 끄덕였지만 표정은 전과 달랐습니다. 그래. 근데 이번엔 끌려가는 게 아니라 걸어가는 거야. 내 발로. 내 선택으로. 그날 이후 두 사람은 매일 도서관에서 만나 책을 넘기고 말없이 웃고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전 남편은 소송에서 패소했고 박은지와의 관계도 서서히 멀어졌습니다. 모든 게 정리된 어느 날 김재홍이 책상 위에 조용히 작은 책갈피 하나를 올려두었습니다. 거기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읽는 책입니다. 내용은 복잡했지만 결론은 한 줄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두 사람은 이제 함께 살진 않았지만 같은 책을 나란히 읽으며 같은 페이지에서 매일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말보다는 기억이 많고 스킨십보다는 존중이 깊은 사랑. 사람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사랑이 아니라 스스로를 살게 하는 사랑이었습니다. 계절이 바뀌었습니다. 도서관 창밖 나무는 잎이 모두 져 있었고 그 아래를 걷는 사람들은 코트를 여몄습니다. 김재홍과 최유정은 여전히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 앉아 있었습니다. 책을 읽고 차를 마시고 때로는 아무 말 없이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엔 무심한 두 노인의 일상이었지만 그들만은 알고 있었습니다. 이 고요한 일상 하나하나가 어떤 격정을 지나온 끝에 도달한 평화라는 걸요. 어느 날 김재홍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사람 없이도 나는 괜찮을까? 그런데 이 사람도 나 없이 괜찮다고 생각한다면 나는 어떻게 견딜 수 있을까? 그는 그 감정을 그녀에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 대신 다음 날 그가 고른 책 속에 자신이 써둔 편지를 조용히 끼워 넣었습니다. 유정 씨, 사랑을 말로 하지 않으면 그게 사라진다고 믿은 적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말하지 않아도 되는 사랑이 가장 깊다는 걸 압니다. 나는 당신 곁에서 언제나 조용히 사랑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게 오래된 남자의 방식이라면 당신도 이해해 줄 거라 믿습니다. 편지를 읽은 그녀는 다음날 책상 위에 자신의 글을 올려두었습니다. 재홍 씨, 저도 두렵습니다. 당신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걸 알아버릴까 봐 두렵습니다. 하지만 더 두려운 건 당신과 함께 있는 동안 제 자신을 자꾸 잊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 자신을 잘 돌보고 당신도 조용히 안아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그들은 사랑을 매일같이 쓰는 작은 글자처럼 다뤘습니다. 크게 말하지 않았고 강하게 다투지 않았고 확신하지 않았지만 서로가 서로를 한 장씩 넘기는 삶의 책처럼 정성스럽게 읽어내려갔습니다. 어느 날 이형우가 말했다. 사람들은 사랑이 끝나면 슬프다고 하지. 나는 반대로 생각해. 사랑이 아무 일도 없이 계속되면 그게 더 신기한 거야. 김재홍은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지금 매일이 기적이야. 이 여자를 다시 잃지 않는 것만으로도. 그해 겨울 최유정이 병원에 입원했습니다. 심각한 병은 아니었지만 김재홍은 처음으로 그녀 없는 이틀을 견뎌야 했습니다. 도서관 자리에는 그녀가 놓고 간 책갈피 하나가 그대로 있었습니다. 그리고 책갈피엔 자신이 썼던 편지가 그대로 끼워져 있었습니다. 그 순간 김재홍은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이 사랑을 기억 속에 두는 게 아니라 매일 꺼내 읽는 사람이라는 걸. 퇴원하던 날 최유정은 웃으며 말했습니다. 병실 침대에 누워 있는데 당신 목소리가 자꾸 들렸어요. 책 읽는 소리, 기침 소리, 그리고 마지막엔 제 이름을 부르는 소리. 그 말에 김재홍은 조용히 웃었습니다. 그건 환청이 아니에요. 난 정말 당신 이름을 혼잣말로 불렀어요. 내가 먼저 잊을까 봐. 그들은 서로의 이름을 매일 한 번씩 소리 내어 부르기로 약속했습니다.
그 이름을 잊지 않기 위해서가 아니라 사랑이 계속되고 있다는 걸 스스로에게 상기하기 위해서. 이제 정말 모든 갈등이 지나갔고 상처는 다물렸고 남은 건 조용히 살아가는 두 사람의 매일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매일이 누군가에게는 가장 간절한 결말일지도 모릅니다. 봄이 오고 있었습니다. 도서관 앞 벚나무에 작은 꽃눈이 맺히고 바람이 조금씩 부드러워졌습니다. 김재홍은 유난히 그 계절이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사랑이 익숙해지자 계절이 생소해졌습니다. 그는 예전처럼 무언가를 조심하거나 잃을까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이제는 그저 지금 있는 이 순간이 다시 오지 않을 거란 걸 알게 되었을 뿐이었습니다. 최유정은 요즘 자주 웃었습니다. 책을 읽다 웃고 차를 마시다 웃고 그의 손을 볼 때마다 피식 웃었습니다. 왜 웃어요? 당신 손이 이젠 내 손 같아서요. 그 말에 김재홍은 멈춰 있다가 살짝 손을 쥐었습니다. 그럼 앞으로 이 손으로 조금 더 오래 당신 책장을 넘겨도 되겠습니까? 다 읽을 때까지요. 가끔 둘은 싸우기도 했습니다. 사소한 말투, 식사 메뉴, 뉴스 해석 하나에도 작은 불씨가 붙었습니다. 하지만 그럴 때마다 김재홍은 말했습니다. 난 당신이 틀렸다고 생각해도 당신을 잃는 게 더 싫어요. 그리고 최유정은 대답했습니다. 난 당신이 옳다고 생각하지 않아도 당신 편에 설 거예요. 그들은 그렇게 논리보다 감정을 먼저 지키는 법을 배워갔습니다. 어느 날 도서관 앞 의자에 앉은 두 사람에게 한 젊은 여성이 말을 걸었습니다. 실례지만 두 분 부부세요? 최유정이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서로의 독자입니다. 그 말에 김재홍은 천천히 책을 덮었습니다. 그리고 그 책은 아직 완결이 안 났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하지 않았습니다. 함께 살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매일 아침이면 커피 향 같은 안부를 주고받았고 저녁이 되면 하루 중 가장 조용한 시간에 서로의 이름을 부르며 하루를 닫았습니다. 누군가는 그걸 무르익은 관계라 불렀고 누군가는 그걸 가장 안전한 사랑이라 불렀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그것은 그저 우리의 방식이었습니다. 그날 밤 창가에 앉은 김재홍은 작은 수첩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당신과 내가 책을 덮지 않는 이유는 서로의 끝을 알고 싶지 않아서가 아니라 지금 이 페이지가 충분히 아름답기 때문이다. 이제 이야기는 말하지 않아도 되는 구간에 들어섰습니다. 사랑은 여전히 이어지고 그들은 여전히 읽고 숨소리만큼 자연스럽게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그들은 서로에게 질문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늘 뭐 했어요? 어디 다녀왔어요? 무슨 생각해요? 그런 말들은 처음엔 필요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그들이 서로를 신뢰하고 있다는 증거로 사라졌습니다. 이제는 질문보다 존재가 중요했습니다. 김재홍은 어느 날 혼자 바닷가에 다녀왔습니다. 말하지 않고 떠났지만 그는 도착하자마자 최유정에게 사진 한 장을 보냈습니다. 수평선 위로 지는 해. 그리고 모래에 쓴 글자 하나. 유정. 그녀는 답장을 보냈습니다. 재홍 씨, 그 글자 파도에 지워지면 또 써주세요. 그래야 오래가는 거니까요. 두 사람은 1년에 한 번 책을 함께 썼습니다. 같은 주제로 각자 에세이를 쓰고 끝에 서로의 글에 한 줄 평을 붙였습니다. 올해의 주제는 사랑의 증거였습니다. 김재홍의 글은 짧았습니다. 아직도 같은 사람과 다투고 있다는 것. 그게 내 사랑의 증거입니다. 최유정은 이렇게 썼습니다. 누군가의 사라짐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아파오는 사람. 그게 사랑입니다. 어느 날 김재홍이 열이 났습니다. 심각한 병은 아니었지만 혼자 사는 그에겐 그조차도 작은 고비였습니다. 최유정은 밤새도록 그 곁을 지켰습니다. 수건을 적시고 약을 챙기고 손등을 잡고 그리고 그의 귀에 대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재홍 씨, 괜찮아지면 나보다 하루만 더 살아줘요. 내가 먼저 떠나면 당신은 너무 조용할 것 같아서요. 그 말에 그는 눈을 감은 채 작게 대답했습니다. 내가 하루라도 더 살게요. 그래서 당신 하루를 내가 다 품고 갈게요. 그날 이후 두 사람은 서로에게 하루를 빌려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은 하루 더 살기 위해 한 사람의 이름을 불렀고 다른 한 사람은 하루 덜 외롭기 위해 그 이름에 대답했습니다. 그 모든 하루가 그들에겐 사랑이었습니다. 봄이 지나고 또 다른 봄이 왔습니다. 도서관의 나무는 다시 꽃을 피웠고 그들이 앉던 자리도 여전히 창가에 놓여 있었습니다. 이제 말을 하지 않아도 서로의 마음이 보이는 시기가 왔고 심장이 더 이상 크게 뛰지 않아도 그들은 이미 하나의 박동으로 이어져 있었습니다. 그들의 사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니, 애초에 끝이라는 개념이 존재하지 않는 관계였습니다. 그들은 더 이상 특별한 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함께 있었고, 같은 공간에 앉아 있었고, 같은 공기 안에서 숨쉬고 있었습니다. 같은 음악이 흐르고, 같은 조명이 머물렀습니다. 말로 전하지 않아도 서로의 몸 안에 박힌 리듬이 언제 어떻게 손을 잡고 언제 어떻게 눈을 마주칠지를 자연스럽게 알아냈습니다. 사랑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습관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최유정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리 이렇게 계속 살다 보면 결혼은 안 했는데 결혼보다 더 오래 산 커플이 되겠죠. 김재홍은 작게 웃었습니다. 우린 이미 결혼보다 더한 거 해버렸죠. 마음을 통째로 서로에게 넘긴 거니까요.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맞아요. 결혼은 법이 묶는 거지만 우린 시간으로 묶였으니까요. 김재홍은 매일 아침 자신의 수첩에 날짜와 함께 같은 한 문장을 써내려갔습니다. 유정, 오늘도 내가 먼저 깼어. 그는 그 문장을 쓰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했고 언젠가 자신이 더 늦게 일어나게 되는 날 그 문장이 끝날지도 모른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한 문장을 쓰는 매일이 선물처럼 느껴졌습니다. 가끔은 죽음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그들은 죽음을 두려움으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누가 먼저 떠나든 남은 사람이 하루만 더 살아주는 것, 그것이 서로에게 주는 마지막 약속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들은 처음으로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잠이 들었습니다. 별다른 이벤트도 의미심장한 말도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한 숨소리와 주름진 손등의 체온으로 서로를 안았습니다. 그리고 그 밤은 언제나처럼 아무 일 없이 흘러갔습니다. 하지만 그 아무 일 없는 밤이 그들에게는 모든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도서관의 창가 자리에 두 사람의 그림자가 나란히 앉아 있었습니다. 그날 읽은 책은 가벼운 시집 한 권이었습니다. 마지막 페이지를 넘긴 뒤 김재홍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이 책 당신에게 선물할게요. 근데 조건이 있어요. 뭔데요? 당신이 내 삶의 마지막 챕터를 직접 써줘야 해요. 최유정은 책을 받아들며 말했습니다. 그럼요. 이제부터 나는 당신의 문장이니까요. 그들은 그렇게 살았습니다. 사랑을 말하지 않아도 사랑이 느껴졌고 존재를 붙잡지 않아도 존재가 함께 했습니다. 서로를 부르지 않아도 마음이 대답하는 그런 사이. 시간을 쌓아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 안에 서로를 눕히는 그런 삶. 그 삶이 그들의 사랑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크게 말하지 않고 강하게 붙잡지도 않았던 두 사람의 조용한 사랑에 대한 기록이었습니다. 책을 사이에 두고 시작된 만남은 시간을 넘고 상처를 넘고 말없이 서로의 마음을 읽어내며 결국 삶이 되었습니다. 사랑이란 때로 격정보다 지속이 더 용기라는 것, 말보다 존재로 남아주는 것이 더 깊다는 것, 이 두 사람은 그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결혼도 약속도 없이 매일의 선택으로 이어간 관계, 그 관계는 세상의 어떤 의식보다도 더 단단하고 더 진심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에게도 말로 하지 않아도 전해지는 사랑, 기억이 아니라 하루의 습관으로 자리 잡는 사랑, 그런 존재가 조용히 다가와 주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당신 곁에 그런 사람이 있다면 오늘은 그 이름을 한번 불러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